서울시 용한 강서구점집. 퇴직 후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 인생 이막의 흐름을 묻다. 등촌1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오랫동안 몸담았던 직장을 떠나는 날 사람은 묘한 공허함과 두려움 속에 놓이게 됩니다. 드디어 끝났다는 안도감도 있지만 동시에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라는 막막함이 뒤따르지요. 오늘 상담자님은 강서구 등촌 1동에 거주하시는 57세 남성분으로 정년 퇴직을 앞두고 향후 방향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셨습니다. 직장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 그게 없다고 생각하니 너무 불안합니다. 퇴직은 종착지가 아니라 운의 재배치 시기입니다. 지금 상담자님의 흐름을 보면 퇴직이라는 사건은 끝이 아니라 전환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운의 중심이 공적 역할에서 개인적 기반으로 옮겨가고 있었고 그에 따라 이제는 일보다 삶 전체의 조화를 중심으로 운이 재편성되는 흐름이 확인되었습니다. 지금은 무엇을 할까 보다 어떻게 살아갈까를 정하는 시간입니다. 직장 밖의 삶을 공백이 아닌 기회로 받아들여야 진짜 인생 이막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일을 찾기 전에 나의 흐름을 정리해야 합니다. 운세상으로 봤을 때 퇴직 이후에도 소규모 프로젝트, 자문, 재능 기반 활동 등 작고 단단한 일들로 기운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흐름이 있었지만 그 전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까지의 생의 흐름을 정리하고 자신에게 남은 에너지를 균형 있게 재배치하는 일입니다. 지금은 커다란 꿈보다 매일이 편안하고 단단한 삶을 설계하는 것이 오히려 더 강한 운을 불러오는 구조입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퇴직은 끝이 아니다. 지금 당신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무게중심을 다시 옮기고 있는 중이다. 둘째, 과거의 역할에 집착하지 마라. 당신의 가치는 직장에 있지 않다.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이 시작된다. 셋째, 작고 단단한 삶을 선택하라. 크고 빠른 변화보다 천천히 흐르되 끝까지 지켜지는 삶이 더 큰 복을 부른다. 직장을 떠나는 순간 사람은 자신이 사회에서 사라지는 것 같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 그제야 비로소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 준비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책임감으로 달려왔다면 이제는 당신의 마음이 원하는 방향으로 운의 지도를 다시 그릴 시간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인생 이막이 불안이 아닌 기쁨으로 그리고 조용하지만 단단한 기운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